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주님의 사랑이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모릅니다. 주님의 지혜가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못합니다. 주님의 능력이 없으면 나는 한순간도 못 삽니다. 주님의 생명이 없으면 이제 내가 사는 것 아니요 그리스도 내 안에 사시니 오직 그의 생명이 나의 생명, 나의 모든 날들도 주의 것. 나는 오직 한 분 바랍니다. 나의 아버지, 나의 구원, 나의 주.
우리 다 같이 우리 신앙 고백하심으로써 수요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네, 우리 찬송가 삼백팔십사 장 찬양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삼백팔십사 장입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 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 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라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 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네, 우리 이 시간 함께 봉독하실 말씀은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삼 절부터 삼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삼 절부터 삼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믿음으로 모세가 났을 때에 그 부모가 아름다운 아이임을 보고 석 달 동안 숨겨 왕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아니하였으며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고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주심을 바라봄이라. 믿음으로 애굽을 떠나 왕의 노함을 무서워하지 아니하고 곧 보이지 아니하는 자를 보는 것 같이 하여 참았으며 믿음으로 유월절과 피 뿌리는 예식을 정하였으니 이는 장자를 멸하는 자로 그들을 건드리지 않게 하려 한 것이며 믿음으로 그들은 홍해를 육지같이 건넜으나 애굽 사람들은 이것을 시험하다가 빠져 죽었으며 믿음으로 칠 일 동안 여리고를 도니 성이 무너졌으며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탐꾼을 평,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하였으므로 순종하지 아니한 자와 함께 멸망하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꽃샘추위가 지나고 날씨가 많이 따뜻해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온라인이지만 수요예배를 드리는 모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최근 인천에 있는 연수구 어느 한 어린이집에서 오십 세 원장 선생님이 사망하는 기사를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 세에서 오 세 어린아이들이 코로나에 걸리고 누적 확진자 수가 늘고 있다던 기사를 보았습니다. 그 기사를 보고서 저도 준우를 어린이집에 보내는 학부모로서 마음이 너무 아팠습니다. 또 이 사건으로 에스엔에스 글에서 믿음의 가정에서 잘 교육받는 한 청년이 코로나십구로 인한 통제로 직장에 대해서 그만두어야 할지 말지에 고민하는 모습도 보았습니다. 또 이 모습을 보면서 이 청년뿐만이 아니라 사회에서 직장 생활하시는 모든 분들이 많은 직장에서 교회 가지 말라고, 교회 안 갔으면 좋겠다고 권고라 말들 하지만 거의 강요적이라고도 말들 합니다. 이렇게 이런저런 생각을 하며 또 한 주를 지내면서 믿음에 대해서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오늘 본문 히브리서 십일 장은 우리에게 믿음장이라는 애칭으로 더 익숙합니다. 그리고 이 별명은 너무나 적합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십일 장에는 믿음이라는 단어가 무려 스물두 번이나 사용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에게는 너무나 친숙한 열일곱 명의 선주들이 소개되는데 이들이 믿음으로 살았다는 것을 이십 차례나 강조할 뿐만이 아니라 본문은 히브리서를 읽고 있는 성도들을 향해 우리 역시 믿음으로 살아가고 있다고 인정하기 때문입니다.
어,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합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위한 결단도 하지 못합니다. 우리의 삶은 순간순간 믿음을 요구합니다. 누구누구야, 너는 어떻게 할래? 누구야, 너의 선택은 무엇이니? 라고 한순간 한순간 미래를 알지 못하는 나의 선택은 욕심으로, 욕심으로 인한 도박이거나 믿음으로부터 나온 도전일 것입니다. 이처럼 오늘 본문에 나온 모세의 삶을 히브리서는 독특한 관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바로 그 관점은 믿음의 관점입니다. 이 시간 그 관점을 몇 가지 살펴보고 나누고자 합니다. 그 첫 번째는 믿음으로 모세의 부모는 왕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않았습니다. 이십삼 절 말씀에 보시면 모세가 태어났을 때에 믿음으로 그 부모는 석 달 동안 아기를 숨겨 두었습니다. 그들은 아름다운 아이이기 때문에 왕의 명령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저도 아이를 키우고 있는 아빠이지만 아마 세상에 자기 자식을 죽도록 내버려 두는 부모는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어쩌면 그들이 아이를 보고 사랑하는 마음이 더 커져서 숨길 수 있을 때까지는 숨겨보려고 애를 썼던 것 같습니다. 그 마음이 얼마나 절박하고 애가 탔을까요? 그러나 오늘 본문 히브리서는 그렇게 한 것이 그 부모의 믿음 때문이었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세상의 권력자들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진정한 생사화복의 주권이 사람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주권하에 있음을 믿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자신들의 목숨을 잃을 것에 대하여 두려워하지 않고 왕의 명령을 거역하고 오직 위에 계신 하나님의 뜻을 더 신뢰하여 순종한 것입니다. 그러한 순종이 한 번의 결단이 아니라 삼 개월이라는 시간을 지속하여 순종한 것입니다. 또한 모세의 부모들은 하나님을 믿기에 이 땅에 태어난 모든 생명이 하나님의 피조물임을 믿었을 뿐 아니라 모세가 태어났을 때 그가 비범한 아이, 곧 하나님의 특별한 계획 가운데 있는 아이라는 것을 알아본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므로 그를 석 달 동안이나 숨겨서 하나님의 때를 기다렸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새롭게 된다는 것은 우리의 생사화복의 주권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다는 것과 또 온 우주 만물의 운행과 주권도 역시 하나님께 있음을 알고 하나님께서 만왕의 왕이시며 온 우주의 만물의 유일하신 주권자임을 깨닫게 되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우리의 육신을 해할 수 있는 권력자보다 우리의 영혼까지 살리고 죽이실 수 있는 하나님을 더 경외하는 것입니다.
더불어 하나님을 알고 믿는 자들은 피조물에 깃든 하나님의 뜻을 함께 볼 수 있게 됩니다. 그러므로 갓난아이라 할지라도 그 안에 담긴 하나님의 뜻, 곧 이 땅에 창조된 모든 피조물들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따라 지어진 줄을 믿으며 그 바로 그런 하나님의 마음으로 피조물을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특별히 모세를 통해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을 기대하면서 남다른 비범함을 가졌다는 것을 깨닫고 목숨을 걸고 모세를 지켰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연약한 이들을 향하여, 자녀들을 향하여, 그리고 함께한 믿음의 가족들을 향하여 하나님의 뜻을 품는 사명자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우리에게 주신 그 은사를 따라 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쓰임받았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각 사람에게 주어진 사명을 바라며 또 이 땅에 있는 모든 피조물들이 하나님의 뜻이 있어 창조되고 보냄을 받고 우리 곁에 주어져 있고 맡겨져 있음을 알고 또 믿고 바라며 우리에게 붙여준 가족들을 주님의 마음으로 또한 바라보며 또 기대하며 기도하고 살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 믿음으로 모세는 하나님을 바라며 고난과 인내와 순종의 길로 행합니다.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한 후에 바로의 공주의 아들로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며 편히 사는 것을 또한 거절하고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더 좋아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부귀영화보다 더 귀하게 여겼습니다. 그 이유는 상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았기 때문입니다. 또한 믿음으로 모세는 애굽을 떠났고 왕의 노함을 무서워하지 않았으며 보이지 않는 자를 보이는 것 같이 참았고 유월절과 피 뿌리는 예식을 정했습니다. 장자를 명하는 자들이 이스라엘은 면할 수 있게 하기 위한 하나님께서 명하신 조치였습니다. 모세는 바로의 딸의 아들이라 불리기를 거절합니다. 무엇이든지 하지 못하는 것이 없는 그 권력 집단에 소속되어 얼마든지 자기의 부귀영화를 누릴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이러한 길을 거절한 것입니다. 즉 모세는 참된 상은 하나님께서 주신다는 것을 믿었기 때문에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에 타협하지 않았으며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는 길을 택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를 위해 받은 수모를 애굽의 모든 부귀 영화보다도 더 큰 재물로 여겼다는 것입니다.
또 모세는 믿음으로 왕의 분노를 두려워하지 않고 애굽을 떠납니다. 모세는 보이지 않는 것을 보이는 것 같이 인내로 경주했습니다. 이미 앞서 히브리 저자는 믿음이 바라는 것의 실상이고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지금 모세가 왕의 분노를 두려워하지 않는 모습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을 믿었기 때문에 이 길을 인내로 경주한 것입니다. 믿음으로 모세는 유월절을 제정합니다. 그렇게 한 이유는 장자를 멸하는 하나님의 사자로부터 그들을 지키기 위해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에 순종했기 때문입니다. 모세의 삶의 여정과 애굽으로부터 미디안 광야 그리고 다시 애굽으로 들어가서 출애굽을 단행하면서 그가 행한 모든 것은 하나님의 택하심에 따라 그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에 기이한 행동들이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주신 믿음은 악인의 궤, 죄인의 길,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습니다. 눈에 보이는 세상, 부귀영화보다도 참된 상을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하나님께서 채우시고 입히시고 구원하시며 온전케 하심을 믿기 때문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서 이 모든 세계를 또한 지으시고 다스리시는 분이시는 줄 알기 때문에 잠시 누리는 죄악의 낙보다 영원한 상을 주시는 분을 더 두려워하고 신뢰하며 살았던 것입니다. 마찬가지 이러하듯 우리에게도 세상이 주는 특권보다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내려놓아야 할 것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린 쉬 안락한 자리를 탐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불평함보다는 죄악의 낙을 누리기를 더 좋아하기도 합니다. 아니, 좋아합니다. 주님의 십자가를 따르는 자기 부인과 자기 십자가를 지는 수모의 길보다는 더 많이 재물을 소유하는 것을 더 좋아한다는 것입니다. 즉, 잠시 있다가 사라질 것들을 영원한 상보다 더 좋아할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희생제사는 이전에 그렇게 살던 우리를 이제는 하나님을 믿으며 정결하고 거룩하고 완전한 사람으로 거듭나게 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백성인지 한번 점검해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믿음으로 이스라엘과 라합은 구원과 영접한 순종의 역사를 경험합니다. 믿음으로 이스라엘 백성은 홍해를 육지같이, 홍해를 육지같이 건넜지만 애굽 사람들은 이것을 시험하다 빠져 죽었습니다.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리고를 일곱 번 돌라는 말씀에 순종하여 성이 무너진 역사를 경험합니다.
여리고성의 기생 라합은 믿음으로 정탐꾼들을 평안하게 영접해 줌으로 인하여 다른 이들과 달리 멸망하지 않았습니다. 홍해를 건넌 것은 하나님의 역사로 이루어집니다. 사방이 막힌 절체절명의 순간에 바닷속으로 난길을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는 중에 역사를 경험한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을 시험하다가 바로의 군대는 물에 빠져 죽고 말았습니다. 또한 견고한 여리고성을 일곱 번 돌라고 말했을 때 이 무모한 시도가 원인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이 여리고를 무너뜨린다는 것을 믿음의 순종으로 행한 이스라엘 백성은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스라엘의, 이스라엘 백성의 믿음이 홍해를 건너고 여리고를 무너지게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이 일을 가능케 했으며 이스라엘 백성은 그런 하나님의 역사를 또한 경험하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역사하심을 더욱 신뢰하게 된 것입니다. 기생 라합은 패역한 자신의 민족의 길을 따라 살지 않고 그런 이들 중에서도 하나님의 예정과 택하심을 받아 정탐꾼들을 영접하고 홍해를 건너온 것과 광야를 지나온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한 여호와 하나님의 소식을 듣고서 여호와의 하나님의 되심을 믿었던 것입니다. 그녀를 살린 것은 그녀의 믿음이 아니라 역시 하나님의 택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믿는 자로 택하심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앞에 있는 홍해와 여리고와 같은 문제들에 대해서도 우리는 그러한 벽을 넘어갈 힘도 능력도 없습니다. 우리 힘으로 할 수 없는 한계를 인정하고 다만 우리는 주님의 역사하심과 허락하심을 기다릴 뿐입니다. 주님의 때에 주님의 방법으로 역사하심을 인내로 견디며 지금 당장 우리의 마음과 뜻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택한 백성은 인내로 하나님의 역사를 기다릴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기생 라합이 살 수 있었던 것도 그를 택하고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놀라운 역사로 인한 것입니다. 그것이 의인을 살리는 믿음의 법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베푸신 그 은혜에 또한 감사하며 주님의 때와 방법을 우리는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며 기다리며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은 우리의 삶의 모든 부분이 사실은 내가 결단하고 내가 판단해서 하였고 내 마음이 그렇게 하고 싶지 않아서 한 일이었는데 그 모든 일에 믿음이라는 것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믿음이 없다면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을 것이고, 믿음이 없다면 홍해가 갈라졌을 때 그것이 놀라운 기적이었음에도 두려워서 못 건넜을 것이고, 믿음이 없다면 여리고성을 다 돌지도 못했을 것이고, 믿음이 없다면 라합이 정탐꾼을 집에 들이지도 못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믿음이 필요합니다. 나의 삶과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 모든 결단이 믿음으로 되어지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무엇보다도 내 삶에, 우리의 삶의 모든 관계 속에서 하나님과 나, 우리 사이의 믿음으로 연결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 서로에 대한 믿음, 내 자신에 대한 믿음, 믿음으로 모든 것을 대응해 나갈 때 주님께서 놀라운 상으로 갚아주실 줄을 믿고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믿음에 대해서 잠시 나눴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믿음, 서로에 대한 믿음, 내 자신에 대한 믿음이 믿음으로 모든 것을 대응해 나갈 때 하나님의 온전하심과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이 있음을 우리는 믿고 다시 한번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이 어렵고 힘든 시기에 우리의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택하심과 계획하심을 믿고 우리는 또한 하나님을 바라보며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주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걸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육 장입니다. 고난 내 영혼 편히 쉴 곳과 풍랑이어도 안전한 포구 폭풍까지도 다스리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세상 친구들 나를 버려도 예수 늘 함께 동행함으로 주의 은혜가 충만하리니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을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나의 믿음이 연약해져도 미리 예비한 힘을 주시며 위태할 때도 안보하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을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능치 못한 것 주께 없으니 나의 일생을 주께 맡기면 나의 모든 짐 대신 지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네, 네, 주기도문을 모든 힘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